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10월 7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쥐띠 가겠습니다. 쥐띠는 오늘 심장 박동수가 조금 많이 늘어나는 날이에요. 왜 그러냐면 스트레스도 받고 몸도 피곤하고 이래저래 일도 꼬이고 하니까 열이 오를 일도 많고 짜증날 일도 많고 아니면 뭐 신경 쓸 일도 많아서 오늘은 내 심장이 많이 뛰어요. 그러니까 그런다고 해서 너무 신경을 많이 쓰지 마시고, 아, 내가 가슴에 손을 딱 얹고 진정해보자, 이렇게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소띠 가겠습니다. 소띠는 오늘 내 마음이 갈대와 같아서 이래저래 흔들리기 바빠요. 누가 말을 해도 거기에 솔깃할 수 있고 무슨 일도 이래저래 막 헤맬 수 있고 정리정돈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오늘 내 마음 잘 잡으시고 일머리 잘 처리하시고 흔들리는 마음 움켜주시면 오늘 그렇게 뭐 힘들고 어렵게 지나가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오늘 이렇게 하루를 잘 신경 쓰시고 체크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아, 내가 오늘 가을을 타나 이런 마음이 들어요. 쓸쓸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아니면 몸이 춥기도 하고, 그러면 내가 왜 이럴까, 내가 가을 타나 이러지 마시고 그냥 그 기분, 그 느낌을 그냥 즐기시면 돼요. 그러다 보면은 내일 모레 하루 이틀 지나면은 또 마음이 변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가을을 좀 느껴보자 이런 생각으로 그냥 가시면 하루가 그냥 무난하니 즐겁게 스트레스 안 받고 가실 것 같으니까 꼭 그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토끼띠는 오늘 기분도 좋고요. 오늘 행운도 올 수 있고요. 아니면 또 오늘 엔돌핀도 돌고요. 그래서 내 몸이 막 춤을 춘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춤을 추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즐거워요. 오늘 일이 하나하나 술술이 잘 풀릴 것 같고 막히는 거 없을 것 같아서 오늘 하루는 스무스하게 이런 막힘없이 잘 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오늘은 행복하게 잘 보냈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자, 용띠 가겠습니다. 용띠는 오늘 기대가 크면은 조금 만족은 적어들어요. 일도 그렇고 아니면 부모님도 그렇고 내 자녀분들도 그렇고 내가 너무 기대가 크게 이렇게 봤더니 미치지를 못하니까 내가 원하는 만큼 다가오지를 못하고 내가 원하는 만큼 채워지지를 못하니까 아, 너무 이렇게 만족스럽지가 못해서 왜 이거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날이에요. 그러면 너무 크게 넓게만 보려고 하지 마시고 그 순간에 보이는 거를 그것도 괜찮다, 잘한다 이렇게 만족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뱀띠 가겠습니다. 뱀띠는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나를 챙겨주고 내 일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서 오늘 하루는 힘들지도 않고 너무 행복하고 해피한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내 주위에 이런 사람이 많구나 하는 게, 아, 오늘은 행복하다는 마음이 절실히 느껴지는 그런 날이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받으면 저도 이렇게 좀 베풀고 그러면 참 좋겠죠? 자, 말띠 가겠습니다. 말띠는 오늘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조금 피곤해질 수가 있어요. 내가 말을 좀 잘못했다든가, 아니면 내 말투가 조금 예민했다든가, 아니면 이기적으로 내가 행동을 했다든가, 아니면 생각을 했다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주위한테 조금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오늘은 조금 내가 좀 자제하시고 말 좀 조심하시고 나로 인해서 피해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세 가지만 좀 조심하시면 무난하게 뭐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자, 양띠 가겠습니다. 양띠는 오늘 자신감이 너무 많이 넘치는 그런 날이에요. 내가 일을 하면서도 자신감이 불끈불끈 솟아나고, 아니면 내가 오늘 뭐 너무 컨디션이 좋은 것도 아닌데 그냥 일을 해도 힘들지가 않네. 오늘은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네. 이러면서 내가 아, 오늘 왜 이럴까? 내가 무슨 뭐 좋은 일이 있으려고 그러나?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음이 너무 해피해요. 즐거워요. 원숭이띠 가겠습니다. 원숭이띠는 내 몸에서 운동을 많이 필요로 해요. 그동안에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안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오늘은 내 몸을 위해서 내 몸을 좀 운동을 좀 해볼까? 그러면은 땀도 좀 흘려보고 안 쓰던 근육도 좀 써볼까? 이렇게 생각을 드는 그런 날이니까, 그게 생각도 생각이지만 몸에서 필요로 해요. 안 쓰는 근육이 너무 많다 보니까 좀 운동 좀 해서 몸을 조금 나른한 거에서 조금 활기차게 바꿔줬으면 참 좋은 그런 날이에요. 자, 닭띠 가겠습니다. 닭띠는 오늘 충동적이고 아니면 심리적으로 오늘 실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디를 갔는데 굳이 내가 살 필요도 없고 내가 구입할 필요도 없는데 충동구매를 해서 지출이 좀 될 수 있는 그런 날이니까, 오늘은 내가 조금 갑자기 그냥 필요도 없는데 사고 싶다 이러면 한번 생각하시고, 아니면 내가 이거를 생각 없이 그냥 손으로 집어가지고 계산을 하게 되면 아차, 오늘 내가 이런 날이었었지 이러면서 하루를 조금은 좀 체크하시는 게 참 좋아요. 자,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빛나는 태양처럼 오늘 가능성이 많이 보이는 그런 날이에요. 이럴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널리 펼쳐보시고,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일이 있으면 오늘은 표출해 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능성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저게 왜 이러지? 저게 뭐 잘못된 건데 이런 말 듣기보다는 괜찮다, 좋다 이런 말을 많이 들을 수 있는 그런 날이니까 오늘은 마음에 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펼쳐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오늘 일상이 조금 평화롭게 지나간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날이에요. 누가 뭐 시비를 걸어도 그래, 이해하자. 그럴만 하니까 했겠지. 누가 나한테 말을 잘못하고 나한테 실수를 해도 그래, 제가 평상시도 그런 애가 아닌데 오늘은 조금 뭐 컨디션이 안 좋은가 보다 이러면서 다 이해하고 무난하게 넘어가고 그냥 내 마음을 잘 다지고 가서 오늘은 하루가 그냥 편안하게 아무 일 없이 아무 탈 없이 그렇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자, 오늘의 운세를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네.
요즘 불경기라 사업이 잘 안 풀려요. 어떡하죠?
아, 사업 문제로 힘드시군요. 060-700-8700으로 전화주세요. 소문난 쪽집게 신점의 대가가 맞춤 상담을 해드립니다. 060-700-8700으로 전화주세요. 네.
몸이 축축 늘어지고 이곳저곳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아, 건강이 안 좋으시군요. 지금 바로 060-700-8700으로 전화주시면 목소리를 듣는 순간 신통력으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네.
건물이 대체 언제 팔릴지 고민이에요.
아, 부동산 문제로 걱정이 많으시군요. 그럼 060-700-8700으로 전화해보세요. 영적 능력으로 부동산 매매, 재물에 관련된 근심 걱정을 전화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 지금 060-700-8700으로 전화해보세요. 결혼, 자녀, 취업, 사업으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700-8700으로 전화주세요. 즉각적인 해답으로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